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케이비씨 권반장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자동차 불법 차량 구간입니다.
어, 오늘은 여러분들께 가스 안전관리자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. 가스 안전관리자를 할 수 있는 자격증은 어, 가스 기술사, 그 다음에 가스 기능장, 가스 기, 기사, 가스 산업기사, 가스 기능사가 있겠죠. 어, 이 사람들은 모두 다 선임이 가능한 자격증들이에요.
약 이십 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어, 그 중에서 이제 사-, 상위 자격증이 있으면은 훨씬 이제, 이제 좋겠죠. 그리고 이제 이 자격증이 없더라도, 어, 가스안전기술원인가 천안에 있는 그쪽에서 교육을 받고 시험을 이제 합격을 하면은 가스 안전관리자로 또 선임이 가능합니다. 비전공자라도 거기서 이 주 정도 교육을 받으면요. 그리고 시험을 봐요. 마지막 날. 시험을 봐서 육십 점인가 칠십 점 이상 합격을 하게 되면은, 어, 이게 선임할 수 있는 자격증을 줍니다. 그리고 가스, 가스 같은, 가스 같은 경우는 가스 안전관리자가 두 개의 축으로 나눠져 있어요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하나는 고압가스에 의한 안전관리자가 있고요. 또 하나는 도시가스에 의한 안전관리자가 있어요. 도시가스에 있는 안, 그러니까 도시가스에 있는 안전관리자는, 어, 선임되기 위해서는 도시가스법에 의해서 소, 그 서, 선임이 되려면은 일정 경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
어, 기술사만, 기술사만 경력 없어도, 이제 경력, 경력 없어도 도시가스는 바로 선임이 가능하지만은, 그 가스가, 그 가스 기능장이나 가스 기, 기사 같은 경우는 이제 경력이 필요로 해요. 선임을 하기 위해서는 도시가스 같은 경우는요. 그러니까 함부로 못 만지게 하는 거죠.
미터 전방에 시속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자격증을 가지고 있다고 무조건 풀어주는 게 아닌 거죠. 전기 같은, 전기 같은 경우도 뭐 무한대전압 무한대 용량을 가지, 그 하려면은 기사 취득 후 이 년이라는 시간을 줘요. 근데 그 이 년이라는 시간이 꼭 그, 꼭 그 전기 안전관리자의 경력을 갖지 않아도 되는데, 그 도시가스가, 도시가스가, 도시가스 안전관련 그 책임자 같은 경우는 그 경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도시가스 관련된 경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은 도시, 어, 이제 선임이 자체가 좀 어렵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이제 고압가스 관련된 그 선임 같은 경우는 자격증으로만 이제 선임이 가능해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그 뭐죠? 이제 그것도 이제 그 뭐야, 용량에 따라서 이제 구분을 해요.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엘피지 충, 엘피지 충전, 충소, 충전소나 이런 데는 그냥 가스 기능장만 가지고 있어도 되고, 보통은 저, 가스 같은 경우, 가스, 고압가스에 의한 그 선임은요, 그냥 가스 기능사만 있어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이게, 이게 고압가스 법에 의해서 선임되는 것들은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. 기능사만 있으면 대부분 다 선임이 가능하기 때문에. 그럴 거면은 굳이 그 상위 자격증을 딸 필요가 없잖아요. 그리고 굳이 뭐야 높은 자격증을 공, 공부할 필요가 없게 되잖아요.
백 미터 전방에 차량
왜냐면 기능사만 있어도 되기 때문에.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. 이게 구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거는 전기같이 아니면 뭐 도시가스 관련된 안전관리자처럼 경력을 부여한다던가, 아니면 그 뭐 전기 같은 경우는 뭐야 특급 같은 경우는 뭐 기술사만 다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장애 구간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물론 뭐 그게 뭐 설비가 복잡한 설비가 아니라서 그렇게 그 정책 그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지 모르겠지만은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저, 그 가스 안전관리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어요. 가스 안전관리자는 이제 고법에 의한 고압가스 안전관리법에 의한 안전관리자 선임과 그다음 도시가스 사업법에 의한 안전관리자 선임이 다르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리고 좀 더 이제 엄한 기준을 적용하는 것은 도시가스 사업법에 의한 안전관리자가 훨씬 더 희비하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 외 나머지 이제 고압가스의 고법에 의한 거는 어 그 웬만하면은 이제 그 가스 기능사만으로도 선임이 대부분 다 가능하다. 요 정도로만 여러분들께서 좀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 이게 선임 기준은요, 이제 그 법제처에 들어가면은 그 관련 법령에 보면은 선임 기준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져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좀 더 자세한 사항을 찾아보셔도 되고요. 제가 예전에 제 블로그에 보면은 그 가스 안전관리자 선임된 관련된 자료들을 제가 이제 스크랩을 해서 올려놓은 자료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또 참고하셔도 됩니다. 어, 이상 가스 안전관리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, 혹시 궁금하거나 제가 잘못된 그 내용을 설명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예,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.